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예전에 삼성전자 불텐데 미국의 관세 부과에 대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장에서 2+2 통상협상에 대한 부분들이 취소가 됐다 보니까 추가 급락이 나타나면 어쩌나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주말간에 백악관에서 한국과의 협상이 건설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구윤철 기재부 장관과 미국의 재무장관이 1대1 협상을 진행할 것이다, 이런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가 급락에 대한 부분들이 아니라 오히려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일전에도 마찬가지였죠. 4월 3일이었습니다. 상호관세에 대한 이런 이슈가 터지면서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곧바로 4월 8일에 협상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90일 동안의 관세 유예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이 되면서 오히려 폭발적인 주가 급등으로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8월 1일에 지금 관세 부과에 대한 일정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협상에 대한 부분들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악재 소멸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재료로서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매도를 고민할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변동성이 매수에 대한 기회로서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추가 급등 안에서 우리가 이제는 목표가를 어디까지 설정해서 끌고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체크할 건 이런 거죠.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이런 변동성 안에서 어떠한 변화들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파악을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방향성에 대한 설정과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겠는데, 지난 금요일장에서 창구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어떤 움직임이 있었습니까? 신한투자증권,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UBS증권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엄청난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단 말이야. 그 반면에 키움증권을 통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최근에 올라오는 과정 안에서 자, 불안감에 또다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면 어쩌나에 대한 불안감에 엄청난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만큼은 절대로 감정에 휘둘려서 또는 불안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투매에 동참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간을 좀 더 넓혀서 체크해 본다고 했을 때 올라오는 이 과정 안에서 돈의 흐름을 추적해 봤을 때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JP모건, UBS증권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고 있었단 말이야.
보시면 골드만삭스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집어넣은 게 아니고요. 윗 구간에서 6만 원 이상대에서 계속해서 평단가를 높여가면서까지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다. 그러면 최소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들의 물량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평단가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대응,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 어때요? 최근에 SK 하이닉스 관련해서 투자 의견 중립 하향에 대한 리포트가 발행이 됐었고요. 이런 리포트가 확인이 되면서 SK 하이닉스가 급락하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하이닉스를 매도를 하고 나서 지금 삼성전자 엄청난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이닉스에서 삼성전자로의 이 수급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의 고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물량을 집어넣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하나씩 확인되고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10나노급 6세대 디램에 대한 수율 안정화에 대한 부분들, HBM4에 대한 양산의 탄력을 받고 있다는 이슈가 있었다고 한다면 공정수율 50%를 상회를 하고 있는데 60%에서 70%에 대한 수율이 확보가 된다고 했을 때 지금 HBM4에 대해서 엔비디아 퀄 테스트에 대한 부분들이 빠르게 이루어질 가능성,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SK 하이닉스 쪽에서 HBM4에 대한 퀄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연이 되고 있다는 이슈가 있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삼성전자가 이렇게 빠르게 기술 확보에 대한 부분들이 이뤄진다고 했을 때 동등한 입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의 고가를 바라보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 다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어때요? 추세 상단 그리고 추세 하단을 터치할 때마다 변곡점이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하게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런 자리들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 이때 그리고 이때 이렇게 대응을 한다고 했을 때 세 차례의 기회가 있었고요. 삼성전자를 토대로 해서 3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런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충분히 가능했다는 겁니다. 막연하게 뭐 제가 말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1400분 넘게 입장에 계시는 이 정보방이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58,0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된다. 전부 다 타점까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이때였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65,000원짜리 보시면 매수 타점 58,000원 그리고 65,000원을 체크하면서 홀딩하면 된다. 이렇게 전부 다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65,000원을 터치하고 나서 조정구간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움직임 안에서 다시 한번 6만원 구간에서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가 최근에 올라오는 과정 안에서 67,000원 이상 자리 전부 다 여러분께 추세 상단에 대한 이 자리 전부 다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최소한 저항하고 계셨던 분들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그러면 두 차례 우리가 대응을 하면서 20%에서 최대 30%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겠죠. 이런 대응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놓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매일같이 이렇게 코멘트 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죠. 절대 지금 시점에서 당장에 오늘장에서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손 놓고 있지 마시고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것부터 초대해드리고 나서 추가적인 이 설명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번호 나와있죠. 010-489-8918 이쪽으로 삼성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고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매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삼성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드릴 거고요. 1400분 넘게 입장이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삼성전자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삼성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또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최근에 외인들의 비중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죠. 올라오는 이 과정 안에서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물량을 집어넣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여전히 50%의 비중이 있다. 근데 50%가 많은 게 절대 아닙니다. 88,800원을 찍었던 시점에서 56%의 비중이 있었고요. 최소한 여기에서 6% 이상의 비중 증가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외인들의 비중이 들어왔을 때 개인들도 따라 붙으면서 훨씬 더 가볍게 주가 급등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박스권에서 움직였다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세를 상방으로 만들어갈 때 외인들이 엄청난 물량을 집어넣었고 이제 올라오는 이 과정 안에서 외인들의 비중 어떻습니까? 이제 조금 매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괴리율에 있어서 빠르게 외인들이 추가적으로 물량을 집어넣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보시면 대차잔고를 보더라도 최근에 200만 주, 120만 주 엄청난 또 대차잔고에 대한 부분들이 축소가 되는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이 공매도 세력들도 이제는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라 대차잔고를 갚아가면서 공매도 숏커버 물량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수급적인 요인을 보더라도 재료를 보더라도 최근에 엔비디아의 이 퀄테스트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AMD, 브로드컴에다가 HBM 3에 대해서 납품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12단 관련해서 공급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2분기 실적에서도 어닝쇼크를 기록했지만 오히려 어닝쇼크가 바닥권이다라는 이러한 인식이 강해지면서 추가 상승으로 연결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지금 시점 매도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당장 오늘장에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함께 하시고 타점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라이브 방송도 매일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링크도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삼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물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인 만큼 놓치지 마시고 소외라도 괜찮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가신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010-4892-8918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여러분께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이라고만 빠르게 남기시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회복 프로젝트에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패턴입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박스권, 그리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2,000여 개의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자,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주식투자명가 설문 링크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되실 텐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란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정해서 기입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어렵지 않죠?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필수사항 전부 기입해 주신 분들 안에서만 도움을 드릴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적어뒀고요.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1억 이렇게 1억이라고만 여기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확인 후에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프로젝트 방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